한국 방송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다. 그 주인공은 바로 트로트의 여왕 송가인. 그녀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보여준 놀라운 무반주 라이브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예술의 경지에 달했다. 송가인의 무대가 단순히 감동적인 공연을 넘어 한국 방송사와 음악예술의 새 시대를 여는 순간이 되었다는 사실을 이제 우리는 모두 목격하게 되었다. 그날 밤 무대 위에서 펼쳐진 송가인의 공연은 단언컨대 그 어떤 공연과도 비교할 수 없는 전설적인 순간이었다. 그녀는 무반주로 세 곡을 연속으로 소화하며 관객과 심지어 방송 관계자들까지 숨을 죽이게 만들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강력한 충격파가 방송사와 음악계에 일어난 것이다. 송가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심장까지 울리는 듯한 강렬한 감동을 주었다. 처음 첫 소절이 울려 퍼질 때부터 스튜디오의 공기는 이미 다른 차원으로 이동했다. 무대는 마치 시간의 흐름을 멈춘 듯 고요했고 송가인의 목소리만이 그 공간을 채웠다. 그 순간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예술의 아이콘으로 다시 태어난 것처럼 보였다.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은 바로 케이비에스 사장이 무대 중에 직접 현장에 뛰어든 장면이었다. 그 이유는 단순히 출연료 문제 때문이 아니었다. 송가인이 무반주로 세 곡을 연속 소화하는 이 미친 도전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파장을 일으킨 것이다. 케이비에스 사장이 현장에 뛰어든 것은 바로 그 경이로운 공연의 감동에 찬사를 보내기 위해서였다. 그는 단순히 스튜디오에서 공연을 관람하는 관객 중 하나가 아니었다. 그가 이 무대에서 느낀 것은 송가인의 가창력이 그 어떤 음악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확신이었다. 눈물까지 글썽이며 감동에 휩싸인 케이비에스 사장은 이 무대는 놓칠 수 없었습니다라고 말했다고 전해진다. 송가인의 이 무대는 그저 한 번의 공연을 넘어 한국 방송사와 음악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만드는 순간이었다. 그녀의 무대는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는 예술적 혁명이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완벽한 자기관리와 오랜 시간 쌓인 경험에서 나온 무반주 라이브는 그 자체로 충격이었다. 이 공연을 통해 송가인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이제 한국을 대표하는 예술인으로 거듭난 것이다. 그날 밤 케이비에스 스튜디오는 그 어떤 예술 전시회나 공연 못지않은 마치 예술 축제 현장처럼 변했다. 송가인의 무반주 도전은 단순히 실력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 모든 순간은 송가인의 끊임없는 노력과 철저한 자기관리, 그리고 그녀를 지원하는 팀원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이 무대가 방송사에 미친 영향은 상상 초과였다.
방송 관계자들은 그저 숨죽이며 송가인의 공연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으며 그녀가 보여준 무대의 완벽함에 압도당했다. 그리고 이 공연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을 넘어 한국 음악 예술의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되었다. 이 공연은 한국을 넘어 전 세계의 음악계에 강력한 충격을 주었다. 전 세계 언론은 송가인의 무대를 극찬하며 그 놀라운 도전에 대해 생생한 반응을 쏟아냈다. 런던의 유명 음악 잡지 뮤직 인사이더는 송가인의 무대를 시대의 굴레를 깨부수는 예술적 폭발이라며 칭송했다. 미국 씨엔엔은 이 공연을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시와 같은 예술 작품이라고 표현하며 송가인의 열정과 감정이 녹아든 무대를 극찬했다. 일본의 모던 아트 리뷰는 송가인의 목소리가 영혼을 울리는 마법과 같다고 평가했다. 그녀의 무대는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선사하며 그 감동은 끝없이 확산되었다. 송가인의 이번 무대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녀의 목소리 속에는 그동안 겪어온 수많은 고난과 노력, 그리고 무한한 열정이 담겨 있었다. 그 모든 감정은 단 한 번의 공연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그리고 이제 송가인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케이비에스 사장이 현장에 뛰어든 이유는 송가인이 그만큼 대단한 아티스트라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이다. 송가인의 무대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전설로 남을 것이며 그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다. 이제 우리는 송가인의 다음 무대에 눈을 떼지 못할 것이다. 그녀의 음악과 예술적 혁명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송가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져만 가고 있다. 또한 송가인의 음악적 업적은 그 어떤 수식어로도 다 표현하기 힘든 깊이를 자랑한다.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에 그치지 않고 송가인은 그가 보여주는 음악적 열정과 탁월한 가창력으로 전 세계 음악 전문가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다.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송가인의 존재감은 날로 커지고 있으며 이는 단순히 그녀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녀가 만들어내는 감동의 여운과 예술적 메시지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기 때문이다. 송가인은 무반주 라이브를 통해 그녀의 가창력의 정점을 입증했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목소리에서 들려오는 깊은 감정선과 청중을 사로잡는 힘을 높이 평가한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하는 것 이상의 깊이를 지닌다. 송가인은 사람들의 감정을 건드리고 그들이 진정으로 느끼고 있는 감정을 그녀의 음악을 통해 표현한다고 언급한 한 음악 평론가는 송가인의 탁월한 감정선과 음악적 감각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특히 그녀의 목소리가 고백하듯 흘러가는 순간마다 관객들은 시간의 흐름을 잊고 그 순간에 완전히 몰입하게 된다.
이러한 송가인의 능력은 단순히 실력의 차원을 넘어서 예술적 경지에 도달했다고 볼 수 있다. 그녀는 무대 경험과 자기 관리를 통해 완벽하게 무대를 소화한다. 수많은 트로트 가수들이 있지만 송가인처럼 철저히 자기 자신을 갈고 닦고 꾸준히 훈련하며 완성도 높은 무대를 만들어낸 아티스트는 드물다. 그녀가 무반주로 세 곡을 연속 소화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런 꾸준한 노력과 타고난 재능의 결과물이다. 송가인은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으며 그 모든 순간을 청중에게 고스란히 전달한다. 송가인의 음악적 업적은 국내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다. 세계 음악계에서도 그녀의 무대에 대한 반응은 뜨겁다. 런던, 뉴욕, 도쿄, 베를린 등 세계 각국의 음악 평론가들이 송가인의 공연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으며 그녀가 보여준 예술적 도전은 새로운 시대의 음악적 패러다임을 예고하고 있다. 해외 주요 매체들은 송가인의 공연을 전설적인 순간이라며 음악의 한계를 뛰어넘는 도전으로 평가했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그녀가 보여준 예술적 도전이 클래식, 재즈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도 호흡을 맞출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준 것이다. 그녀는 트로트를 넘어 국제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음악적 흐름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음악이 그저 좋은 음악을 넘어 시대의 흐름을 대표하는 예술 작품으로서의 가치를 지닌다고 분석한다. 그녀는 단순히 트로트 음악의 범주에 갇히지 않고 한국을 대표하는 음악적 아이콘으로 이제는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치는 존재로 떠오르고 있다. 그만큼 송가인의 음악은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문화적 아이콘이 되고 있으며 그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새로운 지평을 여는 작업이 될 것이다. 송가인은 이제 단순히 인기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서 그 경제적 영향력 또한 막대하다. 그녀의 음악, 공연, 광고 출연 등 다양한 활동은 모두 큰 수익을 창출하며 그녀는 현재 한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 있는 아티스트 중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송가인의 일 회 출연료는 상상 이상의 수준으로 이는 그녀의 무대가 가지는 예술적 가치뿐만 아니라 그녀의 경제적 영향력을 말해준다. 송가인은 단순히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수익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려는 꿈을 가지고 있다. 그녀의 경제적 성공은 또한 그녀의 다음 목표와 꿈을 실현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적 성장뿐만 아니라 새로운 프로젝트들을 위한 기회를 확장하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자 한다. 또한 그녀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팬들과 사회에 보답하는 다양한 방식으로 사회적 기여를 하고 있다. 그녀의 꿈은 단지 더 많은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예술을 통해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고 그 영향력을 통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 것이다. 송가인의 삶과 음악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이다.
그녀는 수많은 고난과 시련을 딛고 일어섰으며 그 모든 어려움을 음악과 예술로 승화시켰다. 그녀의 경력은 단지 트로트 가수로서의 경로에 그치지 않고 이제는 예술적 혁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전과 변화를 추구할 것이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이 꿈꾸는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는 길이 될 것이다. 송가인의 음악적 도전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그녀가 가진 무한한 열정과 잠재력을 증명하는 순간들이었다. 그녀가 펼칠 미래의 행보는 그야말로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줄 것이다. 송가인의 다음 무대, 그 새로운 도전에 대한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